그리고 이러한 시기에 나오는 그 초기의 본문들 중에는 또 다른 본문들도 있어요. 시편 18편에 보면은 바람을 야훼께서 타고 다니는 교통수단처럼 이야기하는 부분이 나옵니다. 그쵸? 그러니까 바람을 어떤 신적인 관계가 있는 거로는 인정을 해요. 하지만 그 바람 자체를 신으로 인정하기보다는 하나님의 도구로, 신격화가 아니라 탈신화를 시키죠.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은 없다라고 하는 야훼 신앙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이것만 아니라면 웬만한 건 다 흡수해 버립니다. 그래서 바람을 하나님의 것으로, 하나님의 도구로 이제 그 흡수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네. 그리고 다음 부분으로 넘어가서 보면 또 하나의 본문은 이제 사무엘하 22장 16절에 관련된 본문인데, 여기에 보시면 출애굽기와 어떤 면에서 유사한 상황 속에서 루아흐를 언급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럴 때에 야훼의 꾸지람과 콧김을 인하여 물밑이 드러나고 땅의 기초가 나타났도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마치 출애굽 당시의 홍해 사건을 연상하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을 이야기하고 있죠. 콧김을 인하여 물밑이 드러났다라고 하는 거니까 출애굽기 15장에 있는 사건과 비슷한 사건을 의미하는 거죠. 이때에도 바람이 불긴 바람이 불었을 거예요. 하지만 시편 기자나 아니 그 찬양시 기자나 또 사무엘 하 22장에 있는 이 시의 저자는 그것을 하나님의 콧김으로 표현하고 싶었던 거예요. 신적인 능력이 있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그러한 그 특별한 야훼의 능력을 강조하기 위한 어떤 그런 표현으로서 이렇게 그 표현했다고 볼 수가 있는데, 이런 것을 우리는 신인 동형론이라고 하는 용어를 씁니다. 무슨 얘기냐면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처럼 눈이 있고 코가 있고 입이 있고 머리카락이 있고 귀가 있고 손가락이 10개고 발가락이 10개고 다리가 2개고 몸통이 있고 이런 하나님이실까요? 보신 분 계세요? 하나님이 아니면 백인일까요? 아니면은 살색이 검으실까요? 아니면 우리 황색이실까? 하나님의 피부 색깔이 뭘까요? 본 적이 없잖아요. 백인도 아니고 황인도 아니고 흑인도 아니고 우리는 몰라요. 하나님의 그 색깔이 어떤지를 우리가 명확하게 알 수 없죠. 그냥 우리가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고 정결하신 분이고 빛나는 분이라고 하는 것. 그래서 그렇게는 묘사를 할 수 있지만 하나님을 잘 이해할 우리가 잘 모르잖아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은 그러한 하나님을 이해할 때 사람처럼 이해를 하고 표현을 합니다. 하나님의 손이라고 할 때, 하나님의 발, 이라고 할 때 하나님의 코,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이 코가 있는지 눈이 있는지 귀가 있는지 잘 모르지만 있다라고 얘기해야, 예를 들어서 하나님이 우리를 보신다라고 할 때 우리가 이해하기 편한 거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이 눈으로 지켜보시는 것으로 설명을 해야 이해가 잘 되잖아요. 그래서 마치 하나님이 우리와 비슷한 모양을 가지고 계신 것처럼 묘사를 하려고 하는 방법을 신인동형론이라고 하는데, 여기서 콧김이라고 하는 이미지도 바로 신인동형론의 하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처럼 심장이 있고 폐가 있어서 심장에 피가 돌고 폐에서 바람이 들숨날숨 하시는 그런 기관을 갖고 계실까요? 하나님이 우리처럼 위장도 있고 간장도 있고 대장도 있고 다 그러실까요? 하나님이 우리 인간처럼 이 오장육부가 있는 분일까요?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은 마치 하나님이 우리처럼 오관을, 그러니까 육감을 갖고 계시고, 예, 오감이죠. 예, 오감과 육감을 갖고 계시고 또는 우리와처럼 어떤 그 기관들을 갖고 있는 것처럼 이해하던 그것을 바로 신인 동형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15장과 사무엘하 22장도 바로 그 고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사람의 모양으로 이해했었던 것처럼 신인 동형론적 표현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람의 기원을 하나님의 것으로 표현했던 그 시기에 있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나타나는 이미지는 바로 생명을 주는 호흡이라고 하는 개념입니다. 나의 영이 사람과 함께 영원히 머무르지 아니하리니 라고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의 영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는 역할을 하는 호흡이라고 이해를 했습니다. 첫 번째 출애굽기에서는 하나님의 호흡이 능력으로 나타나는 그 신적인 바람으로 이해했다면, 또 하나의 부류에서는 우리 안에 생명을 주시는 호흡으로도 루아흐를 이해했다는 거죠. 신적인 인간 피조물의 코에 있는 호흡과 같은 생명을 부여하는 신적인 호흡을 말합니다. 그래서 출애굽 그 창세기 6장 3절 이라고 볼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6장을 읽어보시면 이런 부분들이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사람에게는 원래 그 숨이 없었습니다. 하나님이 인간에게 그 숨을 불어넣어 주셨잖아요. 그 표현은 결론적으로 창조주와 그의 피조물 사이에 넘을 수 없는 간격에 대한 야훼 신앙의 강조가 있었다는 것이죠. 원래 인간은 하나님과 동일한 존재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 인간에게 숨을 불어넣어 주셨기 때문에 인간이 살아날 수 있었던 것처럼 인간은 유한한 존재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그 호흡을 걷어가시면 인간은 다시 죽습니다. 따라서 이 표현에 생명을 주는 호흡이라고 하는 이 표현에는 인간과 하나님의 어떤 그 초격차, 범접할 수 없는 격차가 있음을 나타내는 야훼 신앙을 반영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 다음에 하나님의 영 개념의 기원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초기 시대부터 유래된 많은 성서 본문들에 묘사하는 하나님의 영에 대한 예비적 단계의 개념을 고대 근동에서는 찾아볼 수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이 가지고 있던 하나님의 영에 관련된 그 사상은 고대 근동 어디에도 찾아보기 힘드는 독특한 사상이라고 하는 거예요. 표현법이라든지 개념이라고 하는 것은 고대 근동에서 비슷한 것을 가지고 오기는 하지만 이스라엘만의 그 하나님의 영에 관한 개념은 이스라엘의 독특한 어떤 그 사상적 기원을 가지고 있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고대 근동에서는 찾아볼 수가 없다. 그러니까는 제가 그 지난 시간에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스라엘의 초기에는 어떤 씨앗과 같은 신앙이에요. 여기에 이게 발아가 되지 않아서 여기에 뭐가 있는지를 잘 몰랐지만 후대에 가서는 꽃이 피고 나무가 열매가 맺히지만 씨앗일 때는 아무도 모르잖아요. 거기에 어떤 나무가 있는지 어떤 열매가 맺힐지 모르잖아요. 하지만 이스라엘의 초창기부터 그 하나님의 영에 대한 어떤 고유한 개념들이 이스라엘 백성의 신앙 내에서는 자라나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 저자의 주장이고, 저도 그 생각에 동의를 해봅니다. 그래서 그 발화되지 않았던 초창기 때의 신앙을 찾아내는 것이 우리의 역할이고, 또 제가 공부를 하는 이유 중에 하나도 거기에 있는데, 보시면 예를 들면 하나님의 영은 현존하는 그 어떤 고대 근동 문헌에서도 비슷한 유래를 찾을 수 없는 완전히 새로운 것이었다라고 이야기하죠. 그래서 여기 보세요. 말하자면 하나님의 영이 계시를 통해 이스라엘에 왔다고 할지라도 이스라엘은 그들이 태동했던 세계에서 존재하고 있었던 신적인 바람이란 개념을 알게 되면서 이러한 새로운 것을 이해할 준비가 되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 내에는 그 하나님의 영에 대한 개념이 있었긴 있었어요. 하지만 이것이 어떠한 그 계기를 통해서 발화가 되기 시작했냐면, 신적인 바람이라고 하는 그 메소포타미아의 어떤 그런 영향을 딱 받으면서 이스라엘 백성들만의 고유한 그 하나님의 영이란 개념이 발화하기 시작했던 것이죠. 그래서 외부의 영향이 나쁜 것이냐? 아니라 저는 좋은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신학적으로 발전하던 시기는요, 늘 항상 문제가 있었고 위기가 있었던 시기였어요. 그래서 그런 외부적인 영향에 의해서 고정관념을 깨고 새로운 사상을 받아들이면서 이스라엘은 자기들의 신앙을 발전시켜 나갔거든요. 그게 이제 외부로부터의 영향이라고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여기서 파트를 좀 설명을 드리자면, 하나님의 영이라고 하는 개념은 근원이 이스라엘의 그 신적인 바람이란 개념 속에서 발견되기는 하지만, 그럼에도 유일신 신앙의 영향 아래 있는 언약 신앙 속에서 명백히 발견된다. 무슨 얘기냐면 여기입니다. 이방의 개념과 유일신 신앙이 합쳐져서 이스라엘의 어떤 독특한 그 영에 대한 이해가 나타났다라고 하는 부분이죠.